채널 이 의료기기 언박싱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의학신문의 황병우 기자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의학신문의 정윤식 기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겁니다. 이탈리아의 테크니메드에서 만든 비시오포커스 비접촉식 체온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이 비시오 포커스를 저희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특이한 점이 체온계인데 비접촉식이라는 점이 좀 특이하죠.
예. 비접촉식이요?
네, 적외선에 있는 probe로 이용해 이 적외선 센서를 측정해서 체온을 재는 원리거든요. 그래서 멀리서 직접 대지 않고 잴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뭐 피부나 뭐 이런 곳에 닿지 않고 체온을 잴 수 있는 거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아,
네, 지금 이제 보시면 저희가 개봉을 했습니다.
아, 개봉했죠.
이게 다예요, 구성품은.
뭐 이게 단가요?
더 없습니다. 단지 여기에 건전지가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그거는 저희가 이미 결합을 해 놓은 상태고, 이게 단데 보시면 설명서가 있어요.
어, 예.
설명서가 있는데 제가 이걸 보고 좀 미리 공부를 해보려고 했는데 다 영어예요. <laughs> 다 영어예요, 다 영어.
다 영어.
이거 한국인에 대한 배려가 없어요.
어.
<laughs> 이 제품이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을 받았고요. 물론 저희 국내 식약처의 인증도 받은 제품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미 뭐 그 기능과 뭐 안전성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한 검증은 다 끝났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음.
그럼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사용을 해볼 텐데, 결합을 이미 건전지를 했다고, 결합을 했다고 했는데 어떤 게 들어가서 구동이 되냐면 에이에이에이 전, 건전지가 들어갑니다. 총 네 개가 들어가고요. 본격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좀 더 집중해서 보여드려야 되겠죠?
아, 그래요.
네, 이 앞에 있는 캡을 구십 도로 열고 앞에 이 있는 빛을 이용해서 버튼을 누르면 지금 불이 들어오죠.
음.
어떻게 이제 나오는지는 좀 더 보여드릴 건데, 이 빛을 쏘면은 나오나요? 안 나오는, 안 보이죠?
잠시만요.
네, 한번 쏴주시겠어요? 어떻게 나오는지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나오는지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아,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나오죠.
예, 예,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체온을 재는 건데, 그럼 이 체온은 버튼이 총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피부에. 예, 예. 세 개요.
네.
음. 제가 들어드릴게요.
네. 이 첫 번째 버튼 같은 경우는, 그렇죠.
지금 황, 황 기자님이 지금 수전증이 있어가지고 술 좀 그만 드십시오.
네.
예.
<laughs> 아이 얼굴이 있는데, 이 아이 얼굴은 사람의 체온을 잴 때 쓰는 버튼입니다.
음,
그리고 이 두 번째 있는 버튼은 물체, 아까 젖병과 같은 그런 물의 온도라든지 물체의 온도를 잴 때 사용하는 거고요. 이 세 번째 버튼은 메모리 버튼입니다. 총 아홉 개의 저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체온을 재서 순서, 순차적으로 변화하는 온도를 재면서, 만약에 아플 때는 온도가 올랐는지 내렸는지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을 통해서, 이 저장하는 과정을 통해서 시간이 지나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아홉 개, 아홉 개를 저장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때그때 꼭 기록할 필요 없이. 최대 아홉 개로. 네, 그렇죠.
최대 아홉 개, 최대 아홉 개까지 잰 온도를 저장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clears throat> 한번 온도를 재봐야겠죠?
그렇죠. 한번 재보죠.
기본적으로 이 온도를 이 비시오 포커스는 이마를 통해서 재라고 권유를 해줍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체온을 한번 재봐야겠죠?
그렇죠. 네.
이제 손에 한번 재볼 텐데, 네.
자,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일단 캡을 연다고 했습니다. 아까 캡을 열고, 그리고 여기 메모리 세 번째 버튼, 세 번째 버튼 이게 메모리 기능, 이거를 눌러가지고 일 번부터 구 번 중에서 어떤 메모리에 저장할지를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 개인적으로 삼 번이 좋네, 저는.
삼 번이요.
네. <laughs> 네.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지정을 하고.
삼 번 지정을 하고, 여기서 이제 위에가 저희가 이제 체온을 재는 거니까 가장 첫 번째 버튼을 누르는 겁니다.
그렇죠. 네.
자, 해보겠습니다.
재주시죠.
자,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그죠?
근데 이게 주의하셔야 될 점이 너무 멀어도
어, 벗어나네요.
숫자가 벗어나요. 그 괄호를.
네. 네네.
벗어나면 이거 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없네요.
그리고 너무 가까우면 벗어나요.
어, 또 반대로 벗어나네요.
그쵸? 그러니까 적절한 위치에 이 괄호 안에 숫자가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딱 맞춰서, 예, 한번 버튼을 떼볼게요.
어, 네. 어, 삼십오 점 이 도네요, 지금 제가. 네. 어, 깜빡깜빡.
깜빡였죠? 깜빡였죠?
어.
그럼 깜빡였으면 재진 겁니다.
아, 이, 그럼 이제 제 온도가 삼십오 점 이 도인 거네요.
예. 그렇죠. 여기 보시면 잘 안 보이, 잘 안 보이네요.
어, 어, 삼십오 점 이라고, 네, 써 있습니다.
예, 삼십오 점 삼 도, 삼, 삼이라고 써있죠?
삼, 삼인가요? 네.
예, 삼십오 점 삼 도 이렇게 재진 겁니다.
정상 체온이네, 그러면.
그렇죠.
네, 저희가 이제 오늘 이탈리아 테크니메드에서 만든 비시오 포커스를 직접 사용을 해봤는데 한 줄 평 해봐야죠. 아, 먼저 남기시면 어떤 의견 남기시겠습니까?
아, 예, 한 줄평 시간입니다. 음, 좀 흔하게 볼 수 있는 제품이긴 해요.
네.
근데 그 흔하게 보-, 이런 건 유사한 제품들이 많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제품들도 보면은 여기 적외선 센서로 온도를 잰 다음에 액정에다가 그 온도를 표시해 주는데, 이 비시오포커스 같은 경우에는 거기까지는 똑같아요.
네. 아.
적외선 센서로 재는 것까지는 똑같은데 그 액정에도 표시가 되고 그 온도가 그 물체, 그 피부, 아까 보셨듯이 피부나 그런 물체에도 이렇게 저, 보-, 딱 비춰준다는 점이 조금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아, 그렇군요. 그럼 별점을 남기면 몇 점 남기시겠어요?
그래서 독특하긴 한데 저는 딱 크게 좀 뭐랄까 편리한 느낌은 그렇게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별점을 세 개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별점 세 개.
예, 예.
독특한데 쏙 마음에 들진 않다.
그러니까 독특한데 쏙 마음에 들지 않다. 그, 그 말이 맞네요.
음.
예, 예.
어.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생각이 좀 다른 게 한 줄 평을 남겨보자면 일반 흔하긴 한데 이거 갖고 싶다. 그렇게 남겨보고 싶네요.
아, 직관적이네요.
네, 별점은 사 점으로 주겠는데, 왜냐면은 체온계를 사실 성인들이 많이 사용하진 않거든요.
아주 좋아요. 음,
아이들을 대상으로 많이 사용하는데 일단 쏴서 보이기 때문에 아이들 잘 때 뭐 확인할 수가 있고, 아이들 아프거나 할 때 잘 때 굳이 깨워서 귀에 넣거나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쉽게 확인할 수도 있고, 뭐 젖병 같은 데서도 쏴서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는 많이 유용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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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네 개, 별점 네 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개. 아, 음, 음.
<laughs> 그러면 이제 저희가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 저희 마무리 인사해볼까요?
아, 마무리 인사요?
네.
하, 이거 뭐 할 때마다 항상 이게 부끄럽습니다.
아유. <laughs> 네, 하나, 둘, 셋.
예.
네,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laughs>